It's only you. No one compares to you, no.
자, 안녕하세요. 코인 안에 복이 오는 남자 코복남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자, 기사입니다. 솔라나 기반 알트코인 이번 주에만 무려 십만 개 넘게 출시했다고 하네요. 자, 기사 한번 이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박스 쳐놓은 곳 한번 보시면 포트폴리오 플랫폼 스텝파이낸스의 데이터에 따르면 이번 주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무려 십만 육천 개 이상의 새로운 토큰이 등장했다고 합니다. 엠더블유를 포함한 일부 알트코인은 rug pull이었고 다른 일부는 스왑 거래에 사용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자, 이 수치는 솔라나에 기반한 대체 불가능 토큰 엔에프티는 제외되었다는 점에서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우리 솔라나 밈코인 정말 인기가 많았죠. 뭐 예시로 들자면 제 영상에서 자주 나왔던 뭐 봉크 있고요, 지금. 그리고 뭐 북오브미미, 그리고 도그위엔, 이거 세 개 지금 엄청난 급등을 해줘서 좀 인기가 많았었잖아요. 솔라나는 고속 저비용 거래가 가능하고 새로운 토큰을 빠르고 효율적으로 출시하고자 하는 개발자들에게 굉장히 매력적인 플랫폼인데요. 그 매력적인 코인들 지금 많이 만들고 있다는 소리죠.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급상승할 코인들이 많다는 건데 이런 종목들 놓치시면 정말 아깝잖아요. 그래가지고 저 코복남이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이 정보 관심 있어서 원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삼 번 보내주시면 코인 정보와 기사 그리고 매수 매도 타이밍까지 최선을 다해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다음 기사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기사입니다. 우리 솔라나에서 웹사이트 신기능을 공개했다는데요. 자, 기사 한번 이어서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솔라나 재단이 블록체인을 모든 웹사이트에 연결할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을 도입했다고 합니다. 솔라나 재단은 유알엘을 표시할 수 있는 모든 웹사이트에서 솔라나 거래를 수행할 수 있도록 솔라나 액션과 솔라나 브링크라는 새로운 기능을 발표했는데요. 이 새로운 기능은 크라우드 펀딩, 온라인 구매 및 on-chain 투표에서 사용할 수 있으며 솔라나 브링크는 웹사이트, 소셜미디어 플랫폼 및 물리적 큐알코드를 사용해 공유할 수 있습니다. 자, 한마디로 솔라나에서 이제 블록체인을 모든 웹사이트에 연결할 수 있는 기능을 이번에 새로 도입했고, 뭐 예시로 하나 들자면 제가 뭐 X, 그러니까 전 트위터를 사용하다가 다른 사람에게 링크를 보냈어요. 링크를 보내면 이 링크를 받은 사람은 트위터 웹페이지를 나가지 않고도 코인 거래를 할 수 있는 거죠.
자, 차트입니다. 차트 한번 보시면 현재 이틀 동안 상승을 해주고 있었는데요. 자, 근데 지금은 좀 횡보하는 것 같죠. 오전까지만 해도 그래도 많이 올랐었는데 그래도 지금 계속해서 호재 기사들도 나오고 있으면서 어, 지금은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지금 이평선 한번 보시죠. 자, 이평선 한번 보시면 단기, 중기 둘 다 데드크로스가 나와줬고요. 어, 지금 현재 거래대금 위치 우리 솔라나 아까는 오전에 삼 위였는데 지금은 사 위로 좀 밀려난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캔들 한번 보면 이십사 일 캔들을 보시면 아래 꼬리가 좀 길죠. 하락의 힘이 컸지만 상승의 힘이 압도해 결국 양봉으로 바뀌는 모습입니다. 그 전에들도 보시면 도지 캔들이 두 번이나 나와주면서 상승과 하락의 힘이 거의 비슷했다는 걸 유추해 볼 수가 있겠죠. 자, 이제 손절가 공개해 드릴 건데요. 정말 도움이 되는 말씀 그 전에 한 번만 드리고 싶은데 집중 한 번만 해주세요. 정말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시는 우리 구독자 그리고 시청자 여러분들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이 해주시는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정말 큰 원동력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여러분의 구독 하나하나가 코복남을 코인 유튜브 일 위로 만들어주는 큰 힘이 되니까 바쁘신 거 알지만 한 번씩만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요즘 같은 장세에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고민이 정말 많으실 텐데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가 알고 있고 가지고 있는 노하우들 정말 무료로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왜 이렇게까지 무료로 알려주고 다들 왜 이렇게까지 무료로 알려주고 도움을 주는지 생각하실 텐데 다를 거 없습니다. 저도 처음 코인 공부할 때 당시에 누구 하나 도움 주는 사람이 없었는데요. 그래도 현재는 코인 유튜브 일 위라는 목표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구독, 좋아요 하나하나가 너무나도 소중합니다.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 뭐 아니면은 코인에 대해서 공부하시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까지 그냥 편하게 아래에 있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제 힘이 닿는 데까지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바라는 건 정말 구독과 좋아요 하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 차트로 다시 돌아와서요. 손절가 정해드려야죠. 자, 손절가는 십팔만 원입니다. 뭐 이유는 전에도 그렇고 최근에도 그렇고 하락에서 반전 상승을 해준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로 지지대로 지정해놓고 보도록 할 거고요. 자, 지금 계속 상승을 원래 해줬었기 때문에 지금 위치에서도 한 사 퍼센트 정도 차이로 좀 짧게 손절가를 잡겠습니다. 자, 여기서 조금 더 자세한 관점이 궁금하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번호로 문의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정말 구독과 좋아요 해주셨을 거라 믿어 의심치 않고요. 다음 영상은 더 영양가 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